오늘 함께 볼 말씀은 여호수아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구약성경 삼백삼십이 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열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떼를 내어 자신의 모양을 헤어진 그들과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부대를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의 진영으로 급하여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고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 행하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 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등은 우리가 당신들에게로 오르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안 익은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그것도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무리가 그들을 당신이 어찌하거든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어, 가나안 여러 족속의 왕들이 여리고뿐만 아니라 아이성의 이 멸망 소식을 듣습니다. 이에 이제 이스라엘 민족과 싸움을 하고자 동맹을 맺는데요. 어, 지금 기부, 기브온 주민들도, 기브온 거민들도 이 소식을 듣고 이제 꾀를 내었습니다. 한편에서는 지금 싸움을 하고자 이렇게 한편에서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 지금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 꾀를 낸 것이 바로 허름한 차림과 그리고 썩은 음식들을 가지고 사신의 모양으로 길갈을 이제 가는, 찾아가는 것입니다. 이 거짓 행색을 한 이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자신들이 먼 나라에서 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나안 사람들에게 가나안, 가나안 사람들과는 화친을 맺을 수 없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어, 이들은 아니다, 우리는 멀리서 왔습니다. 어, 가나안이 아니라 더 먼 동쪽에서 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래도 이제 여호수아가 다시 묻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이 이스라엘의 명성을 듣고 매우 먼 곳에서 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이제 계속 오리발을 내미니까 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들의 이 곰팡이 난 음식, 양식을 보고 어떻게 할 것인지 어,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이제 성급하게 화친을 맺는 그런 모습을 보이죠. 그것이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이 전체적인 어, 내용의 봄, 어, 요약인데요. 이스라엘에 대항하고자 어, 동맹을 맺은 이 가나안 일곱 족속인 그 족속 중에 기르자, 기르가스 족속을 뺀 이제 헷 족속, 아모리 족속, 그리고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이렇게 여섯 족속이 지금 이제 동맹을 맺어서 전투를 하려고 합니다. 어, 오늘 꾀를 부리고 등장한 이 기브온 거민들은요, 히위 족속 사람들인데 이 지역은 이제 나중에 베냐민 지파에 그 분배되는 지역이기도 하고 또 다시 레위 지파 성읍으로 구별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 아이성에서 남서쪽으로 십일 킬로미터 정도에 위치한 성읍이다 보니까 엄청 가깝죠. 이들은 동쪽에서 아주 멀리서 왔다고 했지만 실은 아주 가까운 데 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기브온 성읍은 가나안의 다른 성읍들하고 다르게 왕이 없는 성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대항하고자 하는 이 다른 성읍들과는 다르게 이들은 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헤어진 전대, 그리고 기, 기운 가죽 포도주 어, 부대하고, 그리고 낡은 신과 의복, 그리고 날, 어, 곰팡이, 곰팡이가 핀 떡, 이렇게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신명기에 보면은 신명, 신명기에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가나안에 살지 않는 백성들과는 먼저 화친을 시도해야 한다고 그렇게 이십 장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 마치 모세 율법을 아는 것처럼 지금 이 기브온 족속들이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멀리서 왔습니다. 그래서 화친을 맺읍시다. 조약을 맺읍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아주 철저하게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해서도 그렇고 엄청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자신들의 살 길을 정확하게 알고 이제 모색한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렇게 철저하게 준비된 이들과 다르게 지금 여호수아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아야 하는 것인데, 어, 이것을 잊어버리고, 어, 자신들의 뜻대로 그렇게 화친을 맺어버립니다. 물론 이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의 어떤 심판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어쩌면 이 조약의 배후에 또 하나님의 뜻이 반영이 되어 있지 않을까, 그런 이제 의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리고에 거주한 이 이방 여인 라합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어쩌면 기브온 거민들의 이 상황도 가나안 땅에 살고, 살고 있었던 이 이방인들의 그 구원 문제로 이렇게 지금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물어보지 않은 이들의 잘못이 있습니다. 승리에 도취해서 지금 이들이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은 것, 그것은 정말 잘못된 것이죠. 그동안 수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광야, 광야 이스라엘 사십 년 그 여정 동안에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또 하나님께 여쭙지 않고 그래서 당했던 어려움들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 이 사건 가운데 이제 아이성까지도 우리가 물리쳤으니 이제 아 우리가 이것을 보고 그냥 우리의 뜻대로 또 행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런데 이것은 사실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죠. 어, 하나님께서 선하게 일들을 이루어 가시지만 그래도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구하는 그런 모습들, 그런 것을 먼저 보고 그리고 이들이 먼저 구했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우리도 교회 일이나 어떤 일들을 이제 겪게 되고 이제 어떤 문제가 우리 앞에 다가왔을 때 물론 기도하면서 그렇게 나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어, 기도가 아닌 때로는 우리 인간 생각대로 아, 이 정도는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렇게 해서 잘 풀리기도 하지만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잘 일이 잘못 풀릴 경우에는 아, 어떻게 하지 참 고민이 많습니다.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운데서도 또 여전히 하나님의 뜻은 있습니다. 조상들이 그렇게 살았고 너희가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이곳에 가나안에 와서는 하나님 앞에 반드시 엎드리고 살아야 된다. 그것에 대해서 더욱더 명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긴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는 것, 그것에 대해서만큼은 철저히 해야 된다. 이것을 이제 이것처럼 우리의 일들 가운데에도 때로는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고 우리의 뜻대로 행했다가 그렇게 여쭤보았을 때 어쩌면 우리 마음속에 네가 언제 내 뜻을 한 번이라도 구해본 적이 있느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죠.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구하면서 살아간다고 하지만 매일 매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진 않습니다. 우리가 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 내가 지금 이 길을 걸어갑니다. 내가 이 버스를 탑니다. 내가 또 이 음식을 먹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 일을 합니다. 저 일을 합니다. 다 하나님께 구하진 않잖아요. 이제 물론 우리의 삶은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합당하고 그리고 가장 정확한 길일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이 길을 갑니다. 지금 이 길을 가는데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습니다. 한 치 앞도 모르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 내가 이 길을 가고 또 이들에게 전도를 하고 또 이 버스를 타고 또 이 사람을 만나고 또 이 일을 하고 또 이렇게 살아갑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길을 지도하여 주십시오. 나의 길을 지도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구하는 것이 가장 마땅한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다 구하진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지도하시지 않습니까? 오늘 비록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실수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길들을 다시 선하게 또 이루어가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십니다. 어, 이들의 모습을 보면 그렇습니다. 두려움이 낳은 동맹이었습니다. 세상의 힘으로 하나님을 대적해보고자 하는 그 이들의 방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쫓으면서 자신들의 힘으로 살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동맹도 하나님의 뜻 앞에서는 무용지물이 되고 맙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반이스라엘 동맹에 참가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자신들의 신을 버리고 여호와를 선택하기 위해 자신들의 꾀를 내었습니다. 다른 방법이 있었다면 또 다른 방법을 택했겠지만 이들의 거짓말의 핵심은 하나님께 대한 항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라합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이 가나안 기브온 거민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또 하나의 방법이 아니었을까요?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한 또 하나의 방법이었을 줄로 압니다. 또 한편에 보면 의도치 않게 속았습니다. 승리 직후에 영적 경계심을 늦춘 것이 잘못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호수아의 실수도 사용하십니다. 묵인하시고 용인하십니다. 그리고 비록 속임수로 드러난 어, 기브온의 그 모습이었지만 그 진심 사람은 실수하지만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 좋겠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늘 구하진 않습니다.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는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늘 우리를 지켜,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우리의 갈 길을 선하게 붙들어 주십니다. 그것을 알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아기들이 일어설 때 그리고 걸을 때 다른 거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넘어져도 누군가가 붙들어 줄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겠죠. 그런 생각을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아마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갈 겁니다. 분명 그렇습니다. 저희 막내 애기가, 막내 이제 다민이가 이렇게 일어섭니다. 일어설 때마다 저희는 이제 바짝 긴장을 합니다. 왜냐하면 넘어질까, 또 다른 데 부딪힐까. 그러면서 엄마 아빠의 눈은 계속 그 아이에게 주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도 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집중이 되어 있으십니다. 우리가 비록 우리의 이십사 시간 중에서 하나님 앞에 구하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 가는 모든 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비록 우리가 또 하나님께 여쭤봐야 함에도 불구하고 또 여쭤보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를 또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좀 더, 좀 더 자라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믿음을 보면서 우리가 조금 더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 오늘 이러한 이 전체적인 내용들을 보았을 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의지하고 세상의 것을 의지하고 세상의 힘을 의지하고 나아가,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가, 그것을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겠노라. 나의 연약함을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항복하겠노라. 그러한 마음, 그 마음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또 중요하지 않나. 무엇보다 어, 우리가 늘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만 붙들린 삶, 그리고 하나님께 여쭤보고 오늘 하루는 이렇게 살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것 다 이제 내려놓고 다 이제 제쳐놓고 기도를 끝내고 집에 돌아갈 때에도 하나님, 내가 이 계단 내려갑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조심히 내려갈 수 있도록, 그리고 내가 집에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십시오. 식사를 할 때에도 하나님, 내가 이 음식을 먹고 건강하게 지켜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또 나아갈 때 그때도 하나님 이 걸음, 이 일을 보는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매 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해보는, 그래서 이스라엘 광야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십사 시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다시 한번 경험하면서 살아볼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모든 일정이 은혜롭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선생님들 포함 손길 그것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각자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이 걸음, 이것을 더욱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정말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가 하루 매 순간 살아갈 수 있는 것 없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매 순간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승리에 도취해서 그렇게 또 하나님 앞에 또 묻지 않았던.